자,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일 번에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쪽에 설치는 개폐밸브 이전에 분기하여 설치하고 유량 측정장치 기준으로 전단 직관부의 개폐밸브를 후단 직관부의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간격은 얼마예요? 간격. 개폐밸브와 유량계, 유량계와 유량 조절 밸브 얼마요? 팔 디, 오 디. 맞습니다. 뭐의 팔 디? 뭐의 몇 배? 여덟 배. 뭐의? 뭐의 간경? 성능시험 배관 관경에, 그죠? 예, 성능시험 배관 관경에, 근데 관경도 호칭경이 있고 내경이 있고 외경이 있어요. 그죠? 일반적인 건 호칭경, 말이 없으면 호칭경 따르면 되는 겁니다. 호칭경에. 그래서 팔십 밀리미터다 그러면 팔십 밀리미터에 여덟 배, 그리고 다섯 배 이렇게 띄우면 되는 겁니다. 이건 어디에 나와 있어요? 화재안전 기준이 아니죠. 예, 유량계 제조회사 시방서에 있는 겁니다. 화재안전 기준이 없는 거는 다른 기준들을 일단 봐야 되는 거예요. 제품 검사 기준 뭐 이런 걸 봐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그런데 없으면 뭐에 따라야 돼요? 설치 시방서에 따라요. 자, 칠십오 페이지 보게 되면 유량계 종류에 따른 유량 측정 범위가 있는데요. 자, 유량 측정 장치, 즉 유량계는 정격 토출량의 몇 프로를 측정할 수 있는? 백칠십오 퍼센트를 측정할 수 있는, 그죠? 그럼 예를 들어서 토출량이, 정격 토출량이 이천 엘피엠이다. 이천 엘피엠이다. 그러면 백칠십오 퍼센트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? 네? 삼천칠백오십 맞아요? 좀 이상한 값이 나오네요. 일 점 칠오 배를 하는데, 예? 삼천오백이 나오죠. 그죠? 예. 어떻게 쓰다 보니까 좀 이상해요. 예. 엘피엠. 자, 그래서 삼천오백이에요. 그래서 뭘 선택해요? 우리 타입이 여러 개가 있어요. 이거는 어디에서 이 표를 제시를 하겠습니까? 제조회사에서 이 표를 제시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어떤 제조회사에서 유량계를 사겠다. 그러면 그 회사 표를 봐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산 유량계, 예를 들어 일 번 걸 샀다, 일 번을 샀다. 그러면 삼천오백 원 어디예요?
삼천오백 원. 네? 백짜리 쓰면 되죠? 자, 이렇게 유량계를 백짜리를 사왔어요. 백짜리를. 그럼 성능시험 배관은 몇 미리로 현장에서 설치를 해야 돼요? 백 밀리미터를 설치해야 됩니다. 그냥 성능시험 배관 구경 결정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해요? 일단은 유량계를 선택해요. 유량계가 백 밀리미터짜리잖아요. 그럼 백 밀리미터 배관을 설치해야 되잖아요. 그죠? 만일에 백 밀리미터짜리를, 백 밀리미터짜리를 팔십 밀리미터짜리에 설치했다. 그러면 팔십 밀리미터 가다가 여기에서 어떻게 돼요? 커졌다가 여기 유량계 설치하고, 그죠? 또 다시 작아져야 되잖아요. 팔십, 백, 팔십. 그러면 유량 측정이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될까요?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유량, 어, 성능 시험 배관 구경은 이렇게 하는 게 원칙이고요. 현장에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더군요. 어떻게 선정을 하냐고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잘못 알고 있어요. 일 점 오 큐는 영 점 육오삼, D제곱 루트 영 점 피, 영 점 육오, 일 점 오, 이거는 어디 있어요? 조금 전에 백오십 퍼센트 일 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고마워요. 그리고 또 일 점 칠오 큐는 영 점 육오삼, D제곱 루트 영 점 육오 피. 이거는 이제 그 수치인데 이거는 뭐예요? 백칠십오 퍼센트 유량계. 막 싸워요. 이게 맞다, 이게 맞다. 그래서 이 계산에 Q를 넣고, Q를 넣고 D를 구해야 된다. 이렇게 막 싸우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정격 토출량, 정격 토출 압력 넣고 P에 여기에서 D를 구해야 된다. 이렇게 이거다 이거다 싸우고 있다고요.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둘 다 틀렸습니다. 왜 틀렸냐? 얘는 십 년 전에 삭제된 국법이에요. 국법. 국법입니다. 국법. 왜 삭제가 됐겠어요? 안 좋으니까 삭제가 됐어요. 실제로 주배관이 백오십 밀리미터잖아요. 계산을 하죠. D를, 성능시험 배관을. 예, 삼십이 밀리미터 나와요. 그래서 삭제가 된 겁니다. 이거는 옛날에도 없던 법이고 지금도 없는 법이에요. 이거는 옛날에 있다가 삭제라도 됐죠. 예, 둘 다 하면 안 되고요. 어떻게 한다고요? 요렇게 하는 겁니다. 그죠? 자, 넘어가겠습니다.